즐겁게 하루 시작합니다.
원장만 나와.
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훨씬 더 재미나고 즐거운 날입니다.
네.
오늘은 왜 그럴까요?
예?
왜 그럴까요? 왜 즐겁고 신나는 날일까요?
왜 그런지요?
기분 좋아요.
나이를 30을 뺐잖아요.
야, 기분 좋아해서 빼가지고.
<laughs> 30살이 젊어졌잖아요.
야.
그리고 또 총각 됐잖아요.
30을 빼버렸다.
총각.
80이면
정도 총각이 내가 총각.
아, 원래 총각이었어요.
50이네.
<laughs> 총각 아닌 사람은 그냥 아닌 대로 사시면 됩니다. 우리는 총각에다가 나이가 30이 젊어졌으니까 더 쌩쌩한
예.
야, 야, 그래서 좋아해가지고 그렇지.
총각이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늘은 훨씬 더 좋은 날이지요.
예.
거기다 오늘 햇빛까지 쨍쨍 내려비치잖아요.
50이지.
그래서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무의식은 반복을 한다는데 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즐겁고 재미나게 살지 못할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재미나게 살고 있죠?
예.
예.
근데 왜 재미나게 사는지는 아직 생각 한번 안 해봤어요?
왜 가는
안 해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가면 안 돼.
예.
지금 우리는 맨날 재미나게 살고 있잖아요, 지금.
놀려면 여기서 놀고 있어.
예.
왜 재미나게 사는가 하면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눈을 딱 떠보니까 내가 안 떴는데도 숨을 쉬고 있잖아요.
예.
내가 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예.
그러니까 밤 사이에 밤에 자면서 그냥 코만 드릉드릉 골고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우리 몸 안에 오장육부도 아무 탈이 없어서 눈 뜨면은 화장실 가라 해서 화장실 가고 또 가만히 있는데도 눈이 깜빡 깜빡하고 가만히 있는데도 들리고 가만히 있는데도 지금 계속 내가 떠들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가 이 몸뚱아리가 진짜 난지 숨을 쉬게끔 하는 게 진짜 난지 듣게끔 하는 게 진짜 난지 말하게끔 하는 게 진짜 난지를 저번에 공부를 한번 했었죠.
그죠?
네.
예, 그런데 이 몸뚱아리보다는 숨을 쉬게끔 하는 게 진짜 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맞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숨을 쉬게끔 해주고 듣게끔 해주고 보게끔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그걸 갖다가 우리는 덕분에 숨 쉬고 덕분에 듣고 덕분에 보고 덕분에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움직이고 진짜 나 덕분에 그 에너지 덕분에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그냥 숨쉬고 살기만 해도 감사하고 덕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상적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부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을 보는 시각이 관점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신기한 것은 어떤 것도 바뀌지 않는데 내가 평상시에 당연하게 생각하던 것을 왜 당연하게 그렇게 숨을 쉴까 하고 부정을 하고 한번 바라보면 바로 보는 관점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관점 하나 바뀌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너무 감사하고 즐겁고 기쁘다는 이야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마술 아닙니까? 마술이잖아요.
예.
이것은 우리만 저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우리 그 병원을 인정하는 인정원에서 감독하시는 선생님들이 오셔서 보시고 그분들은 전국의 요양병원들을 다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유독 우리 병원의 어르신들만 다른 병원들의 어르신들하고 좀 다르다는 거지. 어떻게 다를까요? 힘이 난다는 거예요. 힘이. 그리고 웃는다는 거야. 그리고 재미나게 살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왜 그런가를 자기들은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그걸 설명을 해드렸어요. 우리 병원은 병원의 규모는 작지만 다른 병원들보다 더 잘할 수도 없고 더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시골에 있는 병원이라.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르신들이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리고 가장 가족적인 분위기로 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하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지금 매주 한 번씩 아침마다 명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지금 우리가 지금 한 2년 정도 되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 명상 덕분에 우리가 지금 아침에 이렇게 웃으면서 재미나게 즐겁게 살고 있다는 거죠.
예.
본인들은 그게 어떤 영향을 저한테 본인들한테 주어졌는지를 정확하게 사실 생각을 해보지도 않았고 제가 오늘 처음 하는 이야기라 왜 그런지를 잘 몰랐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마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저의 모습을 보면 와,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잘 웃고 얼굴에 왜 주름이 하나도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예? 근데 그것은 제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저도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병원을 시작해서 병원을 운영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는 1997년 11월 10일 날 한방병원을 오픈해서 IMF를 겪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병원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어서 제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경우를 처했고, 또 저는 사실은 다른 생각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들 때에 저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해준 부분들은, 와, 오늘도 눈을 뜨면서 오늘 아침에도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야, 숨 쉬는 것만 해도 어디고. 그러면서 사실은 그 어려운 부분들을 저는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만히 있는데도 숨을 쉬게끔 해주더라는 거죠. 그리고 숨만 쉬고 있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고, 그리고 그 덕분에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인해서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모든 일들이 술술술술술술 솔솔솔솔솔솔 잘 풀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그 어르신들하고 아침에 만나서 그 다음에 회진 넣을 때 침 날 때 뭐 제가 하는 게 뭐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밖에 안 하잖아요. 맞습니까?
예.
예. 그리고 악수하고, 아이고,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그 다음에 또 재미날 때는 우리가 또 노래도 부르잖아요. 그죠? 노래도 부르고, 뭐 악수하고, 뭐 하는 게 뭐 있습니까? 하는 게 없어요. 오로지 그냥 기뻐하고 감사하고 덕분입니다. 이것밖에 안 하는데 우리는 신난단 말이에요. 신이 나. 그리고 웃으면서 뭘 보면 모든 게 다 이뻐 보여. 그리고 어떤 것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어. 그런데 내가 기쁘고 즐겁게 있다가 화가 확 났어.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모든 게 보기가 싫어 일단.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내가 사실은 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내 마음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기쁘게 생각한 거 하나고, 그 다음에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화를 낸 거하고 밖에 차이가 없어요. 근데 내가 기분이 불평불만하고 마음에 안 든다고 생각했을 때는 내 눈에 금방 이쁘게 보이던 게 금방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면서 금방 싫어지고 불평불만이, 아, 이거는 왜 이렇게 생겨서, 이거는 왜 이렇게 안 돼, 이거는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이거는 왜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마음이 생긴다고요. 그런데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은 갑자기 덕볼 일이 생기고 감사할 일이 생기고 기뻐지고 입술에서 미소가 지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내 마음속에서 기쁜 마음이 생기고 즐거운 마음이 올라오잖아요. 그 뭐 한 게 있습니까? 뭐 돈을 많이 썼습니까? 돈을 벌어가지고 뭘 투자를 했습니까? 단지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던 것을 관점을, 생각을 바꾸어서 와, 이게 왜 당연할까 하고 부정을 하고 보니까 생각이 바뀌더라는 거지. 야, 내가 지금 왜 살아있어? 숨을 쉬고 있으니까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왜 숨을 쉴 수 있냐고. 공기 덕분에 내가 지금 숨을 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공기를 만들 수 있어? 공기 만들 수 있습니까?
못
그러니까요. 공기를 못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공기 덕분에 공기의 고마운 감을 공기의 덕분이라는 것을 한 번도 생각하지 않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공기 덕분에 내가 숨 쉴 수 있구나. 그리고 내가 공기가 내한테 돈 달라고 이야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공기가 숨 많이 쉰다고 해서 내보고 뭐라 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공기가 내보고 숨 많이 쉰다고 해서 돈 더 내라고 이야기 안 하잖아요. 지금 숨 쉴 때마다 돈 내고 숨 쉽니까? 그냥 숨 쉽니까? 예? 그냥 쉬잖아요. 공짜로 쉬잖아요. 공짜로.
공짜로
공짜로 쉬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공짜로 숨 쉬는데 공기한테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지금. 아니 그나마 제가 그걸 알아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덕분인 줄 알고 그동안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숨 쉴 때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한 거 아니에요.
예.
그죠? 그러니까 그 덕분에 지금 얼굴이 30년이 젊어진 거고, 얼굴에 지금 다른 사람은 인상 팍 쓸 때 우리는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마술이지. 다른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뭐 돈을 많이, 많이 씁니까? 그렇다고 뭐 이쁜 옷을 입습니까? 멋있는 옷을 입습니까? 우리가 이 생각 하나를 바꿈으로 인해서 그걸 갖다 우리는 관점, 발상의 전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발상의 전환. 예수님도 메타노이아, 그 다음에 부처님도 발상의 전환, 관점을 바꿨다는 거죠. 관점을. 그래서 지금 이제 저번 달에는 우리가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이 있으니까 부처님이 처음 깨닫고 나서 하신 말씀이 뭔지를 한번 제가 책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와, 부처님이 깨닫고 나서 보니까 너무 놀라신 거예요. 너무 놀라. 그래서 와, 기하고 기하도다. 일체 중생들이, 모든 중생들이 여래와 똑같은 지혜와 득상을 갖추었도다. 그런데 분별망상으로 인하여 깨닫지를 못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우리는 지혜와 덕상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게 마음에 든다, 마음에 안 든다, 그냥 그저 그렇다 분별하는 것 때문에 내가 깨닫지를 못하는 거지, 깨달아져 있다는 거예요. 깨달아져 있고 갖추어져 있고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우리가 단지 생각만 바꾸어서 관점만 바꾸어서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뻐하고 좋아하고 웃으니까 그냥 얼굴이 이뻐 보이고 그냥 주름이 없어지고 그냥 힘이 펄펄펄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모든 사물들을 볼 때마다 좋아 보이고 이뻐 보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즐겁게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하는 동안에는 사실은 우리 어르신들이 사실은 참 많은 시간을 들인 거예요. 사실은 그냥 낸 게 아니에요. 사실은 원래 다 갖추어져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 때문에 그 습관을 바꾸는 데는 조금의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니까 부처님은 인과 연으로 되어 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좀 쉽게 이야기를 하면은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도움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본인의 노력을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노력을 해야 되느냐. 그런데 그 부분들을 어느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는다는 거지. 왜 그럴까요? 첫 번째, 몰랐어. 두 번째, 병원장이 할 일이 없을까 봐. <laughs> 몇 번이에요? 당연히 다 2번이겠죠. 그죠? 다 아는 거잖아요. 그죠? 병원장이 할 일이 없을까 봐 다른 분들이 이야기 안 한 거지 이게 몰라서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서 전부 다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라 하는데 보세요. 열심히 할 때 주위에서 도와주고 싶도록 하는 데에 열심히 노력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주위에서 다 도와주니까 그냥 저절로 절로 절로 저절로 다 잘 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동안 우리 어르신들이 명상하면서 야, 덕분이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즐거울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얼굴에 미소만, 얼굴에 즐겁게만 했는데 지금 전부 다 다른 분들이 볼 때는 와, 저분들이 왜 저렇게 재미나게 살까? 왜 저렇게 기쁠까? 보통은 요양병원에 오면은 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 여기 가면은 뭐 어떻고 저기 어떻게 어떻고 해서 사실 다 걱정하고 조금 더 불안해하고 불평불만하고 누구한테 뭐 자식들이 나를 갖다가 싫어서 여기다 모시다 놨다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분들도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내가 지금 숨 쉬는데 공기 덕분에 숨을 쉬고 있는데 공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지를 않아서, 그리고 공기는 숨을 쉬더라도 돈을 안 받고 공짜로 해준다는 거예요. 거기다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지금 이 하루 24시간 1440분을 사용하는데 공짜로 아침에 받았잖아요. 맞습니까?
예.
공짜로 받았는데 누가 돈 달라 합니까? 예?
예.
아니요.
그러니까 돈 주고 하루 24시간 쓰는 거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하루 24시간을 와, 뭐 누구는 잘나서 그렇고 누구는 왜 이렇게 밥맛이 없느냐, 누구는 잘 사는데 왜 나는 못 사느냐 이러면서 불평불만하고 전부 다 부정적인 생각하면서 마음에 안 든다고 투덜투덜대면서 하루 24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여기 우리처럼 야, 하루 24시간 이게 숨 쉬는 것만 해도 어디고 하면서 기쁘게 즐겁게 콧노래 부르면서 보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보내는데 누가 돈 달라 소리도 안 한다는 거지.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그냥 이렇게 재미나게 즐겁게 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안 할까요? 그것은 공기 덕분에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을 아직까지 생각을 한번 안 해보셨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언제 죽을까요? 언제? 언제 죽을까요?
모르죠.
그러니까 그게 정답입니다. 그런데 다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밤사이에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밤사이에. 그래서 밤사이 돌아가실 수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눈 뜨자마자 내가 지금 오늘도 갑자기 돌아가실 수 있는데 내가 욕심이 생깁니까? 예?
생기죠.
욕심이 생겨요?
예.
아니, 오늘 내가 당장 숨 떨어지는데 욕심이 생길 게 어디 있습니까?
맞잖아요. 아니, 내가 지금 당장 숨 떨어지는데 내가 욕심 부릴 일이 없어요. 욕심 부릴 게 없고, 그리고 불평불만 할 일이 없어. 왜냐면은 웃자던 동 내가 지금 오늘 숨 떨어지기 전에 잘해놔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잘해놔고 잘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예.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밤사이 안녕할 수 있다. 내가 밤사이에 안녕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욕심이라는 게 없어집니다. 욕심이라는 게 욕심을 부릴 게 없어. 왜냐하면 아니, 눈 뜨자마자 와, 오늘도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뭐 좀 하나라도 잘해주자. 뭐 잘해놔고 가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내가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와, 오늘도 내가 숨 쉬네. 그럼 숨 쉬는 것만 해도 어디고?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마음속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나오고, 감사하는 마음이 나오면 또 기뻐진다고요. 와, 오늘도 24시간 1440분을 시간을 분으로 바꾸면 1440분이에요. 야, 그러면 오늘도 공짜로 1440분을, 야, 내가 오늘 누구한테 재미나게 웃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고, 내가 쟤는 건강하게 해줄까, 깨닫게 해줄까, 이런 생각을 하면은 자동적으로 에너지가 나올 수밖에 없고 힘이 날 수밖에 없고 즐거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쁠 수밖에 없잖아요. 안 맞습니까?
예.
그러니까 콘대로가 그냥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냥 얼굴만 보고 반갑습니다 이러면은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이 세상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면 이 세상은 자신 본인의 노력과 주위의 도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주위의 도움이 근데 훨씬 더 영향이 더 크다는 거죠.
맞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노력은 눈에 보이는 거지만 주위의 도움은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향력은 거의 95%라 그랬잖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본인의 노력은 얼마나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사실 저는 99% 제 본인의 노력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숨 쉬는 걸 보고 나서 제가 깨달았어요. 숨 안 쉬면 내가 뭘 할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까?
예.
그러면 내가 노력이 99%라는 게 거짓말이잖아요. 아니, 도와주는, 숨 쉬게끔 해주는, 주위에 도와주는 게 없으면 내 노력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99%가 될 수 있습니까? 100% 주위에서 사실은 도와주는 거잖아요. 숨을 쉬게끔 내가 존재하도록 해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100% 내가 숨을 쉬게끔 해서 내가 주위에서 도와주는 덕분에 내가 노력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이 세상은 너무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쉽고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너무 어렵게 했다는 거죠. 그동안에. 왜? 잘 몰랐어. 맞죠?
예.
몰라서 그런 거지 뭐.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알았으니까 그대로 알고 아는 대로 바로 행동을 하면 됩니다.
네.
행동. 저번 시간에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무의식을 바꾸는 방법은 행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습관대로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습관을 바꾸고 내가 무의식을 바꾸려면 행동부터 먼저 합니다. 행동 먼저 하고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하면 바뀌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너무 기쁘고 즐거운 것을 바르게 알게 돼서 더더욱 기쁘죠?
예.
기쁜데 어찌 웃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예.
와, 화이팅!
만세!
화이팅!
만세!
화이팅!
만세!
자, 오늘도 하루 신나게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